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장사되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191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4절로 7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창세기 1장과 2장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의 창조의 하나님에 대한 그 기사가 어떻게 보면 아주 세세하게 구별되어지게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다면 창세기 2장 4절로 그 이하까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그 기사는 어떻게 보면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2장 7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 생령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원어로 네페시하야인데 인생이 이제 숨을 쉬게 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음을 나타나는 영적인 단어이기도 합니다. 인생들은 살아갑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은 아주 바쁘게 그들의 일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들의 삶을 아주 바쁘게 영위할 것입니다. 수많은 삶의 문제가 있겠고 또 수많은 해결해야 될 또한 해야 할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늘 잊고 살아가고 간과하고 생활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록 살아있는 생명체라고 할지라도 이 네페시아 생명이 되지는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이 기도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호흡하게 되어지는 이런 새로운 창조의 놀라운 생명이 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이 새벽의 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인간은 아주 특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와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나에게 특별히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 내려가다 보면 인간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인간을 멸망시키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가인도 하나님이 살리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끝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성경 어느 곳을 펴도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인간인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지를 늘 확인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아주 특별한 존재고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은 늘 1인칭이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내가 홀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1대1의 이 관계가 온전히 정립되어진 관계가 바로 정로, 정확하게 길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장애물도 어떤 방해물도 없이 정확하게 길이 나 있는 이 정로의 상태를 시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이다.
아슈레라는 그런 놀라운 복으로 이야기합니다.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랑하고 있음을, 그리고 나를 특별히 바라보고 있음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종자연이라고 기독교에 대한 그런 공적인 영역에서 기독교에 대한 어떤 외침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 막으려는 그런 어떻게 보면 NGO죠. 기구가 있는데 종교 자유를 위한 연대 종자연. 그런데 여기서 왕성하게 활동했던 이정훈 교수라는 분이 회심을 하게 됩니다. 이분이 그렇죠. 스님이셨죠. 정확하게 군대에도 법사님으로 계셨고. 근데 이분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세포까지 깨닫게 되고 변화되어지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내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놀랍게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깨닫게 되었을 때에 가장 먼저 일어난 변화는 모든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게 보이더랍니다. 심지어는 정말 그지 같은 길, 그 길을 걸어가는데 이렇게 세발 자전거가 놓여 있는데 그 세발 자전거까지 그렇게 사랑스럽게 보이더랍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랑한다라는 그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생겨나게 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시선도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삶도 달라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랑하신다. 이것을 깊이 체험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로운 아침 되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죠.
아멘.
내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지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흙으로 나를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금으로, 보배로운 보석으로 창조한 게 아니라 흙으로, 원어로 보면 티끌, 먼지로 나를 창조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연약한 존재인지를 인정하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정말로 연약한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이것을 딱 붙잡고 가는 겁니다. 아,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존재로구나. 나라는 존재가 그냥 이 땅을 걸어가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늘과 연결되어진 존재구나.
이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붙잡고 이 새벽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동시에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먼지와 티끌과 같은 존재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묵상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늘 기도로 하나님 앞에서 호흡하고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네페쉬하야 생명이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바쁘게 살아갑니다. 분주하게 살아갑니다. 무언가 목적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 없이, 하나님과 아무런 연관 없이 살아가는 그 인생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숨을 쉬고 거룩한 생명이 되어지는 역사를 이 새벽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3층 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